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일 비트코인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거 정리해서 간략하게 얘기 드리고요. 오늘 업데이트 드릴 텐데 여기 터미널 세 개 있던 거 여기서 A파 마감했고요. 그 다음에 A, B, C, D, E로 여기서 두 번째 오연장 터미널 마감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마지막 오연장 터미널이 여기까지가 A, B, C, D 해서 이 D파가 강세가 아니고 불규칙 확산형 삼각형으로 C, D, E로 진행할 것 같다. 그래서 분산이 되어서 파동을 E파를 마감하면 거기서 이 파동이 마감이 될 거고, 마감이 되고 나면 되돌림이 올 것 같다. 되돌림이 오면 그때 밑에 있는 다른 오연장 터미널에 마감이 되었으면 그냥 계속 고점 갱신 없이 내려갈 거고, 마감이 안 되었으면 다시 고점 갱신하는 파동을 만들 거다. 그렇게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일단 우선 이 오연장 터미널에 대한 마감이 일어날 텐데 D파 나오고 E파가 나올 것 같다. 그렇게 얘기 드렸고요. 그래서 여기 있는 파동에 대한 시나리오를 두 가지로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A파가 여기다. 그래서 A, B, C, D, D가 A, B, C로 여기까지가 D, 그 다음에 E가 올라간다. 그게 첫 번째 시나리오고요. 아니다. 여기까지가 A다. 여기 W, X, Y, X, Z. 그래서 여기까지가 A, 그 다음에 A, B, C가 B, 그 다음에 C파가 올라간다. 그게 두 번째 시나리오였습니다. 그래서 시나리오 일 번과 이 번을 각각 잘 활용을 하셔서 시나리오 일 번에 대한 준비를 하시고 시나리오 이 번에 대한 대비를 하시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그 내용이 명확하게 전달이 안 된 것 같아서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나리오 일 번을 준비를 하시고, 준비하신다는 얘기는 포지션을 갖고 계신 거에 대한 적극적인 액션을 얘기하는 겁니다. 일 번으로 일단 준비를 하시라. A, B, C, D 하고 E면은 끝날 가능성이 있으니 일단 롱 포지션 갖고 있는 거는 여기서 매도를 하고 E파 끝난 데서 매도를 하고, 그 다음에 매도하고 난 다음에 시나리오 이 번에 대해서 대비를 하시라는 겁니다. 대비는 리스크를 얘기하는 거고요. 준비는 내가 갖고 있는 포지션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준비는 내가 갖고 있는 포지션, 여기 있는 포지션에 롱을 했으면 여기서는 숏을 들어가는 거죠. 그런데 대비는 뭐냐? 시나리오 이 번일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가 A고 여기가 B고 C고 D하고 E로 올라갈 수 있거든요. 예, 거기에 대한 대비를 하시라고 얘기를 드렸던 겁니다. 그런데 파동이 진행되면서 여기 터미널이 하나 나오고 여기 터미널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 더블유엑스와이 또는 뭐 어찌되었건 에이비씨로 파동을 진행을 했겠죠. 그럼 여기 W가 되고요. 여기도 X, 그 다음에 Y가 되겠죠. 그런데 더블유엑스와이가 에이비씨가 될 가능성이 별로 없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안 만났거든요. A를 만나야 되는데 만나기에는 너무 많이 올라간 당신이죠. 그러면 내려와서 D를 만들기는 힘듭니다. 그러면 더블유엑스와이가 A파가 될 가능성이 크죠. 그러면 더블유엑스와이가 A인데 그럼 이 오 번 파동이 마감될 때까지가 A파가 되는 겁니다. 그럼 어디까지가 A파냐? 알 수가 없죠. 알 수가 없는데 지금 channeling을 해봤을 때 이 채널을 벗어나게 되면 그 파동이 A파 끝나고 B파가 진행 중인 파동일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여기서 A파를 마치고 여기 B파를 내려오고 있을 가능성이 있죠. 그런데 여기까지 왔다가 바로 치고 올라가 버리면 그 소용없습니다. 그냥 계속 오 번 파동이 연장되는 겁니다. 그러면 더블유엑스와이로 여기까지가 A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더 올라갈 수 있죠.
그거는 감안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거기서부터 A, B, C, D, E로 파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 번 파동이 마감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시나리오 일 번을 준비하고 시나리오 이 번을 대비하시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여기 파동이 어찌되었건 전고점을 넘겨야 됩니다. 여기 전고점을 넘겨야 되는데 시나리오 일 번으로 준비를 하고 있다가 여기 있는 전고점을 가기 전에 더블유엑스와이로 여기까지 A, B, C, D 하고 E가 이 전고점을 넘기기 전에 끝난다. 그리고 다시 내려왔다가 올라간다. 그러면 시나리오 일 번은 바로 폐기하시면 됩니다. 일 번이 끝났는데 전고점을 못 넘겼다. 그러면 얘는 시나리오 일 번은 시작한 적이 없는 거예요. 그냥 시나리오 이 번으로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A, B, C, D, E로 하시면 되죠. 그런데 여기 A가 만약에 고점을 넘겨서 마감을 했다. 이 오 번 파동 마감이 A, B, C, D, E가 넘겨서 마감을 했어요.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고민이 시작되는 겁니다. 여기부터 파동을 다시 잡을 거냐, 여기까지가 C냐, 이게 E냐, 그걸로 고민하시지 마시고 밑에서 올라온 파동에 대해서는 E로 보고 시나리오 일로 보고 롱 포지션 있던 거 매각을 하고 숏 포지션을 들어가실 분은 들어가십니다. 들어가시는데 내려가다가 다시 올라올 수 있잖아요. 시나리오 이 번이 맞을 수도 있거든요. 그 리스크를 대비를 하시라는 겁니다. 어떻게 하느냐, 내려갔다 올라오면 바로 스톱하는 거죠. 바로 파는 거예요. 그리고 바로 시나리오 C하고 D 내려갔다 E 올라오는 파동이니 이, 이 파동 올라오는 거에 맞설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팔고 다시 롱 포지션 가져가든 아니면 숏 포지션 풀고 위에서 이 파 끝날 때 그때 다시 잡던, 그거는 각자의 선택인데 일단 시나리오 일 번이 진행이 되었으면 일 번에 따라서 준비해서 액션을 가져가면 되고요. 시나리오 이 번은 그때 대비를 하시면 됩니다. 얘가 더블유엑스와이로 내려왔는데 얼마 안 내려와서 더블유엑스와이로 끝났어. 더군다나 앞에가 에이비씨고 X 나오고 뒤에가 삼각형이야. 그러면 그리고 나서 올라가면 얘는 빼박이지 않습니까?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죠. 얘는 틀림없이 D파예요. 그러면 E파 올라가는구나 하고 바로 대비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직 파동이 진행을 많이 안 했기 때문에 파동 진행되는 거 보고 시나리오 일 번인지 이 번인지 아직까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여기 더블유엑스와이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알 수가 없으니까 시나리오 일 번, 이 번 둘 다 꼼꼼하게 잘 챙기셔가지고 익절하실 분들은 익절하시고 그 다음에 포지션에 대한 리스크는 대비하실 분들은 시나리오 이 번에 맞춰서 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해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시나리오 일 번 여기가 A파다. 그래서 A, B, C, D, E로 올라가고 있다. 물론 이 E파는 전고점을 넘겨야 됩니다. 그래서 A, B, C, D, E로 올라가고 있고 이 파동이 마감이 되면 이 파는 끝난다. 그런데 현재 더블유엑스와이로 올리고 있으니 이 파동 끝나는 지점이 A파, 그 다음에 B, C, D, E로 올라갈 수 있다. 이게 시나리오 일 번이고요. 시나리오 이 번은 아니다. 여기가 이 번이다. A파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A, B, C 하고 D 하고 E를 올린다. 그러면 그게 시나리오 이 번이다.
그래야지 E파가 마감된다. 단 여기 C파를 올렸는데 C파인지 E파인지 모르는 파동을 올렸다가 누가 봐도 명확하게 더블유엑스와이나 에이비씨로 내려왔는데 이 파동의 고점이 전고점을 뚫지 못했다. 그러면 그러고 나서 여기 고점을 만났다. 그러면 이 파동은 고민 없이 C 파동이 되는 겁니다. 시나리오 일 번, 이 번 고민할 필요가 없이 이 파동은 C 파동. 그리고 내려왔다가 올라가면 E 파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올라가는 파동에 대한 준비와 대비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비트코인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 영상에 댓글창이 다 껴 있습니다. 댓글과 파동 관련된 질문은 공부방 회원님들하고 별도로 교류하고 있습니다. 이 점 양해 바랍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연장 터미널 얘기가 자주 나옵니다. 그런데 연장 터미널 개념은 글렌 닐리 책에 나오는 개념은 아니고 글렌 닐리 책에 약간의 암시만 되어 있는 개념이기 때문에 글렌 닐리 책을 보셨다고 하더라도 제 영상이 이해가 잘 안 되실 겁니다. 글렌 닐리 책에서 그 암시를 캐치하셨던 분들 정도는 제가 이제 연장 터미널 얘기를 하면 이해가 되실 텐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연장 터미널이 또 무슨 소린가 싶으실 겁니다. 그래서 복수의 구독자님들께서 그 글렌 닐리 책 내용도 좀 어렵고 하니 글렌 닐리 책 내용하고 연장 터미널 내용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강의를 만들어주면 좋겠다고 요청하셔서 제가 펀더멘탈 강의를 만들었습니다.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추가 질문을 받는데요. 십 편은 일단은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질문들이 있으면 질문을 받는 디스코드 방이 있으니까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은 디스코드 방에서 질문을 하시면 되고, 그것도 부족하면 추가 영상 만들어서 십일 편, 십이 편 추가 영상 올릴 예정입니다. 일단 공부를 시작해 보시고 또 진행하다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채워나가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